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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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.
초록색만 할게요. <laughs>
초반에는 빨간색.
그다음에
전 그거 안 줘도 됩니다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아래 있으면 돼요.
야, 크랭 쩌네 이거. 겁나 빨리 달잖아.
와, 뭐야. 왜 이렇게 빡세.
어이구,
왼쪽, 오른쪽, 위에.
그냥 죽여, 그냥 죽여버려.
아,
그냥 죽여버려. 가시 잘 보시고요. 위쪽, 아래쪽, 오른쪽. 아래 있다가 그냥 어씨 뭐야, 아니네.
아이고,
가시, 가시.
가운데 어,
네. 주원님 살리세요. 주원님 살리세요.
못 봤다.
주원님 그거다. 주원님 그거다. 에라 모르겠다.
오,
오, 위트니 혼자서 설마.
그러게요. 언제 죽으셨지? 오, 뭐야 이거?
오, 위트니, 오, 뭐야, 혼자 깨 설마?
<laughs> 이게,
되겠다, 되겠다, 되겠다.
이게 맞아?
오, 이게 맞아?
아, 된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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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초 만에 이렇게 깬다고?
뭐야? 미쳤다.
왕전아 형만 믿으라 했지. 어?
전 오시자마자 깼다.
구독.
아, 나 죽는다. 위. 아, 씨, 아래 붙었어? 아, 이거 근데 진짜 이 이펙트 끄는 거, 씨, 안 보여.
아파요.
개웃기네, 히트 개사기네.
<laughs>
<laughs> 이게 말이 돼?